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우리 시청자분들 보면은 제가 그 균요를 여러 군데 가져왔어요. 이거는 주전자, 이거는 화병, 이거는 그 반이죠. 요거는 이제 예를 들면 필세 같은 거고, 요거는 이제 우리가 잔, 술잔 같은 거, 찻잔. 근데 내가 몇 개 더 있는데 큰 것도 있고 또 더 작은 것도 있는데 내가 왜 요거만 가져왔냐면 우리 시청자분들 알려드리고 싶으면 그래요. 이 균류가 요즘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왜 그러면 이거 우리가 요거는 우리가 송대 거로 보시면 돼요. 요 잔은, 요 균류는 송대 거로 밑굽하고 있잖아요. 이 요목한 잔, 또 송대 것도 이렇게 모양이 아니라 조금 약간의 또 작은 것도 있어요. 이 균류 잔이 또 사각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이거를 우리 시청자분들 꼭 송대 거라 요거만 송대 거나 송대 것도 여러 가지 모양이 있어요. 근데 그러면 근데 이제 송대 거고 뭐가 그걸 얘기하냐면 이 굽하고 유약, 표면색, 모양, 유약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봐가지고 그게 송대 건지 아니면 원대 건지 아니면 명대 건지 아니면 가품인지 아니면 요즘 현대 방인지 그런 거는 이제 도작하는 분들 다 우리 저는 얘기하잖아요. 중국 사람들이 많이 오다니까 저도 중국 그 소장가나 아니면 장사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사람한테 배운다고 한기. 그러니까 한 수 듣는 거죠. 그러다 보면 저도 또 나름대로 또 알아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 알려드리는 거니까 요건 송대 거고, 요거는 좀 명에서 명초로 보셔도 되고, 요거는 이제 우리가 차호도 될 수 있고 필세. 그러니까 요만한 거 차호 같은 게 있어요. 왜냐하면 차를 좀 쉽게 해서 고급차죠. 귀족들이 먹는 차는 요런 거 차통으로 쓴다. 그러면 요 뚜껑도 있고 그런 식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우리가 예를 들면 반, 요것도 이제 우리가 명을 보셔도 되고, 이거 송대, 송대로 아니면 명으로 보는데 명이 이런 모양도 있는데 거의 송대도 이런 모양이에요. 왜냐면 이 표면이 납작하면서 얘는 홍방균류도 아까 송대 거 같은 이야기, 그 균류라도 이야기 왜 다 틀리냐면요. 이것도 송대 거, 이것도 송대 거, 이건 원대 건데 왜 이야기 틀리냐면 그 가마의 온도에 따라서 온도가 예를 들면 50도 아니면 30도 차이만 나도 이 유약의 그 색깔이 틀려요. 이 균류가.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이것도 송대 거로 보셔도 돼요. 요 균류는 송대 거로 이 반을 보셔도 돼요. 이렇게 밑굽도 깨끗해요. 우리가 명대니까 이거는 송대로 보셔도 되고요. 원대는 원초 아니면 송대로 보셔도 돼요. 이거는 제가 중국 사람들이 그렇게 또 몇 사람들 와가지고 또 저한테 자문을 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주전자 송대건. 이거는 왜냐하면 보세요. 송대 것도 주전자가 이렇게 깨끗한 것도 있지만 이거 노태로 된 것도 송대 것도 있어요. 그리고 이 연봉 모양 보면은 연봉 모양 같은 거 다 색깔 틀리죠. 그러니까 내가 왜 5개를 가져와 가지고 보세요. 이 주전자, 그 송대건 주전자 연 흐르면서 유약의 그 그 발색이 또 이거하고 이거하고 또 틀려요. 나름대로요. 왜? 온도에 따라서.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우리가 원에서 송, 원초, 아니 송, 금에서 원, 그렇게 따라가는데, 이것도 그 주변 그 화병인데도 이 뭐랄까 유약이 다 틀려요. 지금 5개가. 왜 그 얘기를 했냐면, 이런 거를 우리 시청자분들 실습 직접 보시고 만져보고 이렇게 구입을 하셔야지, 절대로 있잖아. 화면상으로는 그 균류 구입하기가 진짜 힘들어요. 왜? 저도 그거를 균류를 예전부터도 많이 만져봤지만, 만져보고 또 만져보고 또 느껴보고 여러 가지 해보고 또 육별도 보고 아니면 밝은 데서 보다 보면은 느껴요. 균류가 이제 진품인지 택토를 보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거 우리 시청자분 알려드리는 것은 다 각자 5개인데도 송대 명대도 다 틀리다 이거 이야기. 사이즈를 한번 재드릴게요. 이거 하나 차. 요 숫자는 한 10cm 지름이, 높이가 한 5.5. 요 높이는 요 차호 같은 거는 높이가 한 7.5. 요 지름이 한 5cm. 요 완 같은 거는 송대 이거 균형 완 같은 것은 12cm 지름이, 높이가 6cm. 아주 유약이 아주 좋아요. 발색도 보면 아주 그 느낌이. 그러니까 이게 잘 구워진 거는 이 정도 이 색깔이 나야 좋다는 거죠. 균류가 홍방균류 치고도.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우리가 주전자인데, 주전자도 그렇게 크지 않아요. 높이가 이 뚜껑가닥 있어봐야 한 7.5, 17.5. 그러니까 이 뚜껑가닥 17.5, 요 지름이 한 15cm. 요 화병은 한 20.5. 요 지름은 한 5.7. 그러니까 6cm가 안 돼. 이런 걸 왜 내가 그 5개를 가져오면, 균류가 이렇게 화면상으로 봐도 다 틀리다 이거예요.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이 어떤 때는 균류가 비싼 것도 있고 싼 것도 있지만은 웬만하면은 균류를 직접 보셔가지고 만져도 보시고, 아니면은 요즘 그 컴퓨터 같은데 화면이 워낙 큰데 뭐 30인치짜리 가지고 컴퓨터를 보셔가지고 이왕이면은 안 된다면은 여건이 뭐 안 된다면 그런 것 쪽으로도 컴퓨터로 구입하셔도 좀 나아지니까, 화면이 커가지고 그런 쪽으로 보시라고 제가 알려드리는 거니까, 이왕이면은 이제 도자기 구입하시는데 아니면 그 더 좋은 거 또 더 나은 거 구입하시라고 알려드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 드렸는데 요거 참고적으로 이렇게 조금이나 도움되고자 갖고 나왔으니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